안녕하세요 여러분. 요즘 미국 부동산 시장이 심상치 않다는 뉴스들이 많이 쏟아져 나오고 있는데 제가 말모아를 읽다가 이런 글을 봤습니다. 그리고 그 글 안에 뉴스 하나가 태그가 되어 있는데 그 뉴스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를 해보고 그리고 댓글들이 많이 달려 있어요. 그래서 그 댓글들을 같이 보고 저의 생각은 어떤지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다 함께 같이 보시죠. 자, 말모아의 샤인이란 분이 최근에 올린 글인데요. 지금 미국에는 집을 팔려고 하는 사람들의 수가 엄청나게 많이 올라갔다고 합니다. 그 major milestone을 넘었다고 해요. 그게 숫자가 어떻게 되냐면 이 오십만 명이 milestone인데 이 오십만 명을 지금 넘었다고 합니다. 자, 이 넘버가 옛날 이천십삼 년까지 돌아가야 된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딱 리만 사태 끝나고 나서 완전 막바지일 때, 부동산 버블의 막바지, 그때 넘버랑 똑같다고 합니다. 그 뜻은 지금 셀러랑 바이어 폭이 굉장히 벌어졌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이따가 그래프를 한번 볼 텐데 유월만 해도 일 점 구구 밀리언 정도의 셀러들이 집을 팔겠다고 마켓에 내놨습니다. 그게 지금 작년 대비 십이 점 팔 퍼센트 높대요. 근데 반대쪽인 바이어들이 지금 떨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팔 점 구 퍼센트 정도 떨어졌다고 해요, 작년 대비. 그래서 이 article은 왜 그러냐, 도대체 셀러들은 왜 팔려고 하고 바이어들은 왜 사지 않으려고 하냐. 일단은 우리가 팬데믹을 지나면서 진짜 사람들이 집을 엄청 샀어요. 이천이십 년부터 거의 이천이십이 년까지 집을 엄청 많이 샀거든요. 만약에 그때 살 때는 inspection도 하나도 안 해야 되고 그리고 무조건 bidding war를 생각하면서 집을 사셔야 됐죠. 그리고 시장에 돈이 많이 풀리면서 집값이 폭발적으로 상승을 했습니다. 뭐 median price가 두 배가 됐으니까 많은 집들이 두 배, 세 배, 네 배까지도 올라갔겠죠. 그런데 여기서 하나 또 문제점이 바로 미국에 집이 많이 없대요. 왜냐하면 서프라임 때부터 집이 많이 지어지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그래프를 한번 찾아봤어요. 연준에서 나온 그래프를 보면은 옛날 때부터 집 사이클이 있잖아요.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쭉쭉 하고 있는데, 근데 어느 순간 천구백구십 년대부터 집을 계속 계속 짓다가 약간 트렌드가 쭉 올라가죠. 근데 딱 서프라임 터지면서 완전히 내리박습니다. 요때부터 회복을 하지를 못했어요. 좀 회복한다 싶더니 다시 또 내려가고 있습니다. 이게 왜 그러느냐? 제 생각에는 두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 일단 모기지 레이트가 굉장히 높습니다. COVID 때 이 퍼센트를 본 이상 오 퍼센트, 육 퍼센트, 칠 퍼센트는 너무 높다는 거죠. 그래서 심리적으로 집을 잘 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팬데믹을 지나면서 집값이 너무 많이 상승을 했기 때문에 affordability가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렇게 이천이십 년대까지 짓다가 약간 벽에 닫힌 거죠. 조금씩 빌더들이 안 짓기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article에서도 비슷한 말을 해요. 일단은 메인이 affordability가 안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셀러랑 바이어랑 얼마큼 차이가 나냐, 이 그래프를 보면은 진짜 엄청납니다. 거의 역대급으로 차이가 많이 벌려졌죠. 자, 셀러는 여기 위에 있는데 바이어는 완전 여기 밑에 있습니다.
요랬을 때가 많이 없어요. 막 옛날 이천십사 년 요때는 좀 많이 벌어지긴 했는데, 그리고 또 많이 벌어졌을 때가 요때 이천이십 년도 COVID 딱 쳤을 때 잠깐 벌어졌다가 돈이 확 풀리면서 바이어들이 미친 듯이 집을 사대죠. 그래서 이때는 완전 sellers market이었단 말이죠. 계속 sellers market 하다가 이천이십삼 년 정도 되니까 좀 normalize가 되더니 이제는 바이어가 완전히 떨어지면서 seller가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지금 buyer's market이긴 한데 사람들이 많이 집을 못 산다는 거예요. 왜냐면은 집값이 너무 비싸고 mortgage rate 너무 높고, 그리고 또 집을 잘 사지 않는 이유가 바로 insurance premium이 높습니다. 그리고 에이치오에이도 굉장히 많이 올라가고 있어요. 일단은 집을 짓는 양을 보면은 미국은 지금 남쪽에 집을 가장 많이 짓고 있거든요. 그리고 가장 적게 짓는 곳이 지금 Northeast입니다. 그래서 지금 Northeast에 사시는 분들은 아직도 buyer's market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supply and demand가 맞지 않기 때문에 아직도 sellers market인 것 같아요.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이동하는 South, West 이쪽은 자연재해 때문에 insurance premium이 너무 높고 그리고 fee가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집이 많이 나와 있어도 집을 사기 꺼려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property tax는 당연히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집 가격이 올라가니까요. 이거는 집 가격 때문에 그런 건데 이런 insurance premium이랑 HOA 같은 거는 일단 cost of living이 다 올라갔기 때문에 에이치오에이가 올라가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런데 가장 큰 게 바로 insurance죠. 너무 비싸거나 아니면은 insurance를 받을 수가 없는 곳들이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affordability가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 상황 때문에 집값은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아까 그 글에 댓글들을 좀 봤는데 굉장히 흥미롭더라고요. 어떤 댓글을 보면은 자기 단지를 보니까 지금 팔 퍼센트 정도 집값이 내렸다고 하고요. 그리고 어떤 댓글은 예전 같으면은 집이 나오자마자 closing sign이 붙었는데 지금 한 달 넘게 사인이 안 올라오고 있고 그리고 가격도 낮춘다고 합니다. 근데 저희 주변에서도 지금 가격을 많이 낮추는 추세이기도 합니다. 그래도 좋은 집이면은 금방만 팔리긴 하고 있어요. 아직은 이쪽은 Northeast니까. 그리고 어떤 분은 분위기가 많이 바뀌었다고 합니다. 근데 제가 예전 영상에 말씀드렸듯이 seller들이 지금 버티는 느낌, 바로 버티고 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왜냐면은 이 퍼센트 삼 퍼센트 loan을 받아놓은 사람들이 내가 이 가격에 안 팔면 난 그냥 여기 살지, 아니면은 그냥 렌트를 주던가 이런 느낌이라 많이 버틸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와중에도 급한 사람들이 있겠죠. 그러면은 가격을 맞출 것 같습니다. 이분도 지금 모기지 금리가 쉽게 떨어질 상황이 아닌 것 같다는데 완전 바닥을 칠 때는 아마 사 퍼센트까지 내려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바이어 sentiment가 낮은데 builder들은 어떻게 버티고 있냐? 그건 바로 여유 자금이 많다는 거죠. 왜냐면은 COVID 때 돈을 엄청나게 많이 풀었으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new build가 sitting을 해도 이 builder들은 버틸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가격이 잘 떨어지지 않을 것 같은 이분의 생각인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제 생각은 어떻냐면은 지금 특정한 마켓에서는 가장 집을 사기 좋은 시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가격 흥정도 가능할 것 같아요.
하지만 이건 특정한 마켓이라는 거, 지금 buyer's market이라고 하지만 지금도 아직 seller's market인 곳도 여러 군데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도 언젠가는 조정이 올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요. 지금 supply가 많이 나오고 집값이 내려가는 곳을 보면은 COVID 때 엄청나게 비싸고 bidding war도 많고 그런 곳이거든요. 그런데 지금 bidding war가 있고 supply가 많지 않은 곳이 이, 삼 년 후에는 조정이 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부동산을 투자하거나 아니면 내 집을 사는 사람들이라면 오 년, 십 년까지도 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이, 삼 년 왔다 갔다 하는 거는 그렇게 많이 신경을 쓰지 않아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지금 자가를 사야 된다고 하면은 오 년, 십 년 있을 것이니까 충분히 사도 괜찮을 것 같고, 만약에 투자를 시작한다고 하신다면은 지금이 가장 좋은 시기인 것 같아요. 왜냐면 깎아서 살 수 있는 시기가 온 거니까요. 자, 그러면은 여기까지 봐주신 거 정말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다음 시간에 뵐게요.